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예, 개미무명입니다. 오늘 제 사는 곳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비가 내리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오래간만에 좀 시원하게 내리는 비를 보고 좀 맑아지는 느낌도 들고, 그런 것처럼 좀 우리 증시도 조금 <clears throat> 어둠이 걷히고 뭔가 좀 맑아지고 투명해지고 뭔가 변동성이 크지 않는 그런 안정을 찾아가길 바랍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요청하신 종목들 오늘 몇 가지 같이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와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제가 물타기는 뭔가 의미 있는 자리에서 하는 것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종목들 물타기 자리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휴온스 글로벌입니다. 휴온스 글로벌, 이제 휴온스가 자회사고 휴온스 글로벌이 이제 지주사죠. 좀 프레스티지 바이오 그룹이랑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은 들여다보면 조금은 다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그 내용은 이미 휴온스 글로벌, 휴온스 주주분들은 알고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뭐 굳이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철저하게 좀 뭔가 투자, 저는 휴온스 글로벌이나 휴온스 주주도 아니고, 이제 그렇다고 뭐 안티도 아니고, 그냥 뭔가 3자 입장에서 조금 이제 팩트 그리고 차트에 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 물타기 자리도 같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휴온스 글로벌 그룹 자체가 지금 PBR은 굉장히 낮은 상태예요. 크게 의미는 두지 마세요. PBR하고 PER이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뭔가 하락장이 계속 되어질 때는 이 PER, PBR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PBR은 어찌 보면 그 회계 장부상의 청산 가치, 그러니까 실질적 어떤 가치를 나타내는 거고, PER은 돈을 얼마, 회사가 얼마나 돈을 잘 버느냐, 뭐 그런 걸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에서는 무시할 수 없는 지표예요. 참고만 하는 수준입니다. 자, PBR 같은 경우에는 낮은 편이에요, 그래도. 그러니까 원래 이 회사의 가치에 비해서는 PBR 높지 않다, 적정 혹은 과소평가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PER, 돈을 잘 버는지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는 조금 고평가긴 해요. 아무리 이제 지주사고 이게 뭔가 뭔가 제조해서 그렇게 생산해내는 업체가 아닌 그냥 그런 사업을 영위하는 것 치고는 그걸 감안하더라도 고평가이고, 휴온스는 이제 제조사다 보니까 뭐 적절해요. 적절한데 지금 워낙 장이 안 좋다 보니까 다들 모든 대부분의 이제 종목들이 PER하고 PBR이 평균적으로 다 이렇게 좀 뭔가 내려가 있어요. 평균적으로 다들 이렇게 좀 다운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더라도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휴온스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은 뭐 PBR, PER 측면에서는 그렇게 하방 압력이 크지 않다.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PBR을 봤을 때는 조금 과소평가에 들어간 것 같지만, 어디까지나 우리 그 주식 같은 경우에는 돈을 벌어야 되겠죠, 회사는. 예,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근데 돈을 현 주가의 어떤 시총이나 이런 거 대비해서는 돈을 잘 벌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감안해서 최근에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마도 좀 러시아 이제 백신 이런 부분 아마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랑 비슷하죠. 백신이 어그러지면서 이게 좀 안 되면서 굉장히 실망감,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떤 후속적인 어떤 뭔가 모멘텀이 발견이 되지 않으면서 거기다가 거시경제까지 악화되면서 모든 것이 이제 한 번에 다 쏟아지면서 주가가 굉장히 하락을 맞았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폭등을 할 때는 아마도 러시아 백신, 이때가 한참 이제 코로나가 한창이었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직 뭐 금리도 아직 오르지 않았을 때고 올리지 않았을 때였고, 그리고 코로나가 한창 창거리고 세계가 아직도 뭔가 꽉 막혀 있는, 하지만 그걸 반대로 백신을 생산해내는 업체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한 수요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휴온스 글로벌 그리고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도 같죠. 이런 부분에서는 러시아 백신을 생산하게 되면은 엄청난 이제 그 매출과 이제 이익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되어서 주가가 이렇게 올랐는데, 이제 계속 뭔가 지지부진, 여러가지 그 백신 사업이 여러가지 이유로 지지부진됐고, 결국에는 뭐 러시아 전쟁도 터지고 뭔가 여러가지 환경적인 이유에 의해서 이제 백신 사업이 이제 철회가 됐죠. 철수하면서 이제 또 꼬라박는데, 꼬라박을 때 뭔가 이제 다른 모멘텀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워낙 이제 코로나가 길었고, 뭔가 이 코로나 안에서는 뭔가 이 사업을 자유롭게 활발하게 하기에는 사실 좀 사측에서는 조금 그런 애로사항들이 분명히 있었던 건 확실해요. 예, 어쨌든 그런 여러가지 회사 자체의 어떤 백신 사업, 기대했던 백신 사업이 이제 철수하고 거시 환경도 안 좋아지고 금리도 오르고 뭐 여러가지 환경들이 다 악화 일로로 돼가지고 주가가 지금 현재 여기까지 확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주주분들만큼이나 휴온스글로벌 주주분들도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을 것 같아요. 뭐 잠깐 아까 보니까 뭐 주주분들이 뭔가 좀 뭔가 단체적으로 뭔가 행동을 옮기고 하는 것 같은데, 과연 뭐 저는 사실 마음은 이해하는데 과연 주가에 그게 좋은 영향을 미칠까? 예. 무슨 내용으로 휴온스 글로벌에서 뭔가 불법적인 것을 했는지, 왜 그렇게 단체 행동을 하는지는 자세한 내용은 안 읽어봤지만, 왜냐면 우리가 과거에도 우리 헬릭스미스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헬릭스미스가 단체로 이제 행동을 했죠. 행동을 하면서 뭐 법적인 것보다는 이제 주주들이 이제 주주총회에 참여해가지고 의결권 행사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뭔가 대표를 이제 이제 갈아치우고 뭐 이사를 선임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관여를 하고 뭐 그런 것을 하려고 한번 했는데 어쨌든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예. 실패로 돌아갔지만 어쨌든 그때 헬릭스미스에서 조금 더, 뭐 주주들과의 소통이나 뭔가 좀 들어줄 수 있는 요구를, 주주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부분에 한해서만 뭔가 좀 소통하고 뭐 그런 부분이 조금 좋게 작용은 하긴 했지만, 그렇게 뭔가 이제 부담이죠. 주주들이 이제 그렇게 단체적으로 행동을 하게 되면은 사측으로 봤을 때는 조금 부담이긴 합니다. 그런 것들. 사측에 부담이 된다는 것은 뭔가 경영하는데도 뭔가 애로사항들이 생기고 신경 써야 될 때가 더 많아지는 거죠. 예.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과연 뭐 좋은 것인가? 길게 봤을 때는 회사가 뭔가 좀 개선된다는 점에서는 좋은 작용을 할 수 있겠지만 당장은 뭐 그렇게 좋게 작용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만큼 주주분들이 많이 힘들다는 얘기겠죠. 예, 그런 거를 좀 사측에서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휴온스 글로벌과 휴온스를 들여다보고 제 나름대로의 분석 방법으로 봤을 때 지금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 자리가 1차 18,000원, 2차 17,000원 이렇게 물을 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휴온스 휴온스는 뭐 따로 뭐 차트를 보진 않겠습니다. 상대적으로 휴온스 글로벌보다는 휴온스가 좀 덜 하락하긴 했지만 어쨌든 휴온스 주주분들도 힘든 건 매한가지죠. 예. 어쨌든 여기 휴온스 같은 경우에는 물타기 자리를 저는 31,000원에서 31,500원 요 정도로 저는 일단 물타기 자리를 일단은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라면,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휴온스 글로벌이나 휴온스 주주라고 한다면 저는 이 자리에서 물타기를 한번 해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지금은 아시다시피 이미 매도를 하기에는 실익이 없는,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와서 뭐 이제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더 떨어질 수 있죠. 예. 더 떨어질 수 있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어떤 물타기 자리보다 더 떨어질 수 있지만 과연 뭐 실익이 있을까? 예. 이미 늦었다. 제가 옛날에 뭐 이거 뭐 이렇게 했으면은 뭐 좀 뭐 이렇게 뭐 분할 매수를 해라든지 좀 뭐 이러저러 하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더 해라든지 뭐 이렇게 좀 더 제가 좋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이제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매도는 실익이 없다. 지금 와서 이제 매도하는 것은 실익이 없다. 어떤 주주분들, 옛날 이제 이렇게 위에서 있던 분들은 크게 이제 실익이 없기 때문에 좀 물타기 자리를 봐가면서 나중에 반등을 줄 때 빠져나오시든, 예, 아니면 나는 그래도 휴온스 글로벌과 휴온스가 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매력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계속 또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중단기적으로 일단은 물타기 자리를 이렇게 한번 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지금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보다는 휴온스 글로벌, 휴온스는 일단은 매출이 일단 계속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을, 돈을 벌고 있다는 얘기예요. 돈을 벌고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물타기 자리는 지금 현재 그 ROE나 이런 상태로 얘네들이 어떤 컨센서스대로 매출이 일어나고 영업이익률은 한 10% 뭐 정도 됩니다. 10% 안팎 정도 됩니다. 10% 안팎에서 매출 대비 10% 안팎에서 영업이익률을 달성하고 매출도 컨센서스대로 이제 조금 계속해서 그렇게 매출을 이어나간다는 그 전제하에 이런 이제 물타기 자리를 제시하는 것이고, 만약에 그보다 더 못한 매출을 일으키든지 그보다 못한 영업이익률이 나온다면 이보다 제가 제시한 물타기 자리보다도 더 하방으로 이제 떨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과거의 어떤 재무 상태나 이제 실적 상태를 봤을 때 그것이 그러니까 해오던 그 수준에서 더 할 필요는, 더 하면 더 좋지, 더 좋죠, 당연히 주가가. 근데 그냥 그 어떤 컨센서스대로 이제 간다는 그 전제하에 제가 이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휴온스글로벌 같은 경우에 지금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매출과 영업이익을 어쨌든 크진 않지만 이런 어떤 뭐냐지 바이오 제약사 뭐 이런 것을 영위하는 것 치고는 매출이 높고 뭐 영업이익률이 높고 한 것은 아니지만 다른 어떤 신약이나 다른 또 뭐 위탁 생산 계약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얼마나 도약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은 매도하는 것은 그렇게 큰 실익이 없고 오히려 조금 주가가 어느 더 조정을 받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자리까지 온다면 한번 물타기 평단을 맞춰가지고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보는 그것이 안 낫겠나, 그렇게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자, 이 정도로 분석을 마치고 다음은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넘어가겠습니다. 자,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만 왜 이제 분석을 하느냐, 로직스는 왜 안 해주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휴온스하고 휴온스 글로벌도 뭐 한 배이듯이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와 로직스도 같은 배를 탄 거예요. 예. 근데 파마가 뭐 오를 때 뭐 로직스는 왜 안 오르냐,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것은 저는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너무 작게 보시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좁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어차피 대세적인 그 주가의 방향은 어차피 같을 수밖에 없다. 예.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로직스 주주분들은 제가 이게 따로 로직스만 뭐 이렇게 분석을 왜 안 해주지 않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좀 생각하실 필요 없다. 그냥 같이 보시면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가 이제 모회사다 보니까 그냥 제가 편하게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또 이름도 길잖아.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너무 길잖아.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와 프레스티지 바이오 로직스가 너무 길잖아. 그러니까 그냥 한 맥락으로 보시면 돼요. 제가 왜냐면은 이렇게 뭔가 차트 분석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매치선이 어쩌고 저쩌고 지지선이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가 제가 안 하잖아요. 차트를 보고 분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차트 분석이 필요가 없어요. 지금 없어. 지금 선이 없어. 이 아래 지지선이 없어요. 지지선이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 지금 차트 분석은. 예? 뭐 일봉이든 주봉이든 월봉이든 없어. 그래서 차트적으로 분석하기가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제가 오히려 과거에 제가 이렇게 좀 많이 과대낙폭한 종목들의 어떤 경험에 비추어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한가 맞고 여기서 30% 더 떨어진 자리, 그래서 그게 10,000원 안팎인데 요즘 그것이 거시 환경이 안 좋으니까 10,000원 아래에서 좀 매수하실 것을 제가 물타기 하실 것을 제가 추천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계속 지금 저점이 10,250원까지 내려왔는데 10,000원 아래로는 지금 안 내려오고 있어요. 이게 오늘 제가 물타기 자리를 공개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자, 파마 9,500원, 저는 여기서 물타기 한다는 얘기예요. 뭐 더 떨어지든 말든 일단은 9,500원에서 물타기 이제 걸어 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로직스는 3,480원. 아, 너무 너무 디테일한데요. 80원, 10원짜리까지. 어쨌든 요렇게 파마와 로직스 일단은 물타기 자리, 제가 의미 있는 물타기 자리라고 생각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보고 또 주주분들은 답답하실 수 있어요. 야, 지금 올라도 시원찮는데 더 떨어진다는 얘기냐, 여기서. 예. 말이 뭐 이제 9,500원, 3,480원이지만 지금보다 대략적으로 뭐 한 10% 정도 더 떨어져야지 지금 이 가격이 온다는 얘기인데, 아, 답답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아, 뭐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주가는 굉장히 차가워요. 우리가 징징 짜고, 징징거린다고 주가가 아이고 우리 주주분들 징징거리네 이러면서 야, 주가 좀 올려줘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예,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냥 냉정하게, 늘 냉정하게. 근데 제가 아직 포기할 때 아니다. 예, 우리는 재심사 결과가 아니라 그것은 그냥 불확실성 해소 측면으로 우리가 그렇게만 봐야 된다. 예. 그리고 그 이유를 봐야 된다. 적어도 췌장암까지는 봐야 되지 않겠나. 췌장암 신약까지는 보는 것이, 그것마저도 뭔가 안 되면은 모르겠어. 크게 실망하면서 뭐 이 아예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를 떠나실 수도 있어요. 큰 손실을 입고. 예. 하지만 바이오라는 이 섹터 자체가요, 안 해보셨겠지만 저는 셀트리온도 해봤고, 그죠? 다른 것도 해봤고, HLB도 해봤어요. HLB도 돈 많이 먹고 나왔고, 제가 <laughs> HLB는 제가 이전에 조금 틀린 부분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뭐 결과론적으로는 또 제 말이 맞았지만, 어쨌든 그 순간에는 제가 틀렸기 때문에, 제가 내뱉은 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분석을 안 하려고 하는 거고, 바이오는 정말 큰 수익을 줘요. 한 번 주면, 한 번 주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한 번 진짜 주기 시작하면, 왜냐면 그 바이오 섹터라는 것 자체가 사람 생명과 사람 생명 연장이나 그런 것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가치가 어마어마합니다. 뭔가를 개발해냈을 때는. 그러니까 바이오 섹터라는 데서 여기를 들어올 때는 마음가짐이 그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정말 장투를 할 생각으로 들어와야 되고, 그게 끝이 언제가 될지 몰라요. 알 수 없어요. 사실 바이오가 원래 그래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바이오는 그 어떤 경제 전문가들도 애널리스트들도 분석을 못합니다. 안 하는 것이 아니고 할 수가 없어요. 차트가 정상적이지가 않거든요. 얘네들이 하는 것들은 대부분 뭐 셀트리온, 뭐 삼성바이오, 뭐 그런 것만 하지, 예? 아니면 무슨 그런 거 뭐 있잖아요. 뭐 녹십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차트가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뭔가 차트가 정상적인 차트가 그려지고, 예? 그리고 기업이 오래됐고 이런 그런 것들만 분석하지, 예? 그 분석도 근데 들어보면 그 분석도 분석 같지도 않아요. 저는 경제 전문가, 뭐 그 주식 애널리스트 그런 방송 절대 안 봅니다. 다들 헛소리고 똑같아요. 지금 사실 걔네들도 지금 우리 일반 투자자들처럼 좀 다 처물려 있잖아요. 다만 우리랑 다른 점은 우리는 우리 돈이 처물려 있는 거고 걔네들은 고객 돈이 처물려 있는 거예요. 걔네들은 계속 월급 받아요. 보너스는 뭐 줄어들거나 없겠지만 월급은 계속 받아갑니다. 걔네들은 자기 돈이 아니니까. 예, 자기들이 괴로운 거는 고객들 징징거리는 소리를 들어야 되니까 그게 괴로운 거지. 예? 자기가 돈, 물론 자기도 주식 투자하겠죠. 자기도 주식 투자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걔네들은 우리랑은 다른 입장이에요. 그래, 그들도 똑같은 우리랑 똑같이 몰라요. 걔네들도 잘 몰라. 그래서 제가 늘 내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뭐 주식 유튜버나 주식 뭐 애널리스트들이나 경제 전문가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방송을 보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보시고 그게 그러니까 뭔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들과 아닌 것, 그러니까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듣기 싫은 건 안 듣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냉정하게 차갑게 어떤 정보들을 수집해서 내가 냉정하게 따다닥 분석을 해가지고 나만의 어떤 결정, 나만의 분석으로 판단을, 주식 투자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이 주식 유튜버를 찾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이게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로직스, 휴온스, 글로벌 뭐 이런 거 차트 분석 안 해줍니다. 걔네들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걔네들은 실력이 없는 거예요. 실력이. 그리고 걔네들은 두려워. 그리고 말을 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고 굉장히 두려워하고, 왜 틀리면 자기는 저렇게 뭔가 주식 유튜버들은 뭔가 잃을 게 없어 보이고 자기는 잃을 게 있는 거지. 제가 분명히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무 어떤 경제 전문가도 애널리스트들도 이 대세 하락 알고 매도해라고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들은 절대 매도해라는 얘기를 안 합니다. 홀딩? 홀딩 아니면 추매해라, 버텨라, 장기적으로 버텨라, 그 얘기만 해요. 전략이 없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들이 뭐 이렇게 됐다면은 이게 꼭지점을 알려달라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적정선에서 미리 미래를 예측하고 어느 시점에서 좀 매도해라, 비중을 줄여라, 현금 확보를 해라 하고 여기 이제 내려와서 이제 좀 매수해도 더 떨어지더라도 여기서 매수해라, 그리고 뭐 어떻게 해라, 뭐 이렇게 뭔가 요런 좀 뭔가 미래를 좀 예측을 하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굉장히 좀 나는 우리나라 좀 경제 전문가들은 안 믿어요. 우리나라 경제 전문가들하고 애널리스트 욕 그만하고. <laughs> 어쨌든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바닥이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닥이라다, 뭐 바닥일 수도 있고 바닥이 아닐 수도 있고 이 가격을 터치 안 할 수도 있어요. 아예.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은 물타기를 하려면은 의미 있는 자리에서 해야 되는데, 의미 있는 가격이 파마는 9,500원, 로직스는 3,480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바닥이 아닙니다. 바닥이 아닐 수도 있고 바닥일 수도 있는 거예요. 의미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파마 또 오늘도 뭐 이상한 뉴스 하나 떴죠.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상하다고. 별것도 아닌 가지고 꼬투리 잡고, 예, 잘 알아보지도 않고 대충 알아보고 그냥 기자 자기 개인적인 어떤 관점으로 볼 때 이상하다, 이상하다, 기사 내용 보면은 별로 이상한 것도 별로 없는데 혼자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기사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좀 제가 계속 왜 악재 뉴스가 갑자기 옛날에 아무 관심 없던 언론들이 왜 이제 와가지고 이미 지금 개죽 쓰고 있고 주가는 완전 바닥을 기고 있고, 예? 지하실을 뚫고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거기다가 또 불난집에 기름 붓고 있죠. 예? 그것도 무슨 내용이 있는, 정말 이 기자가 정말 취재를 열심히 했고, 예, 정말 뭐 주주들이 모를 수 있는 내용들을 정말 잘 어떻게 해가지고 논리가 참 좋고 뭐 이렇게 뭔가 그래야 되는데 별 내용도 없는 거예요. 별 내용도 없이 막 까는 거예요. 이상하다, 이상하다는 식으로. 어쨌든 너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뭐 이래 뭐 환경이 이래 됐든 저래 됐든 간에 일단 재심사 결과는 보자. 일단은 눈앞에 닥친 게 당장 닥친 게 그거니까. 계속해서 제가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분석을 할 때마다 드리는 거지만 재심사 결과 중요하지 않다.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중요하지 않다. 그냥 불확실성 해소다. 승인이 되든 거절이 되든 그냥 불확실성 해소라는 측면으로 봐라. 그 정도로만 바라보자. 예. 그리고 너무 기대를 하지 말자. 승인되면 thank you. 승인되면 가장 좋은 시나리오지. 불확실성도 해소되면서 승인까지 됐으니까. 그러니까 요즘 뭐 이래저래 많이 힘듭니다. 지금 뭐 미국 금리부터 뭐 한국 금리도 장난 아니고 지금 뭐 부동산 뭐 모든 게 지금 다 뭐 살맛 안 나는 요즘이죠. 예. 근데 늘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산이라는 것은 주식, 뭐 부동산, 뭐 이런 자산들은 늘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겁니다. 특히 주식은 좀 그게 빠르죠. 예, 부동산에 비해서. 부동산은 이제 하락 시작이에요. 그거는 뭐 그 누구 하리비가 와도 못 바꿉니다. 그런 부분들을 인지하시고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너무 너무 크게 실망하지 마시고 계속 우리 좀 결과 나올 때까지는 조금 다른데 다른 종목 얼마든지 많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또 투자도 하면서 예, 솔솔하게 또 재미를 볼 수도 있고 그렇게 우리가 신경을 좀 분산시키고 다른 일에 또 자기 하는 본업에 이렇게 충실을 하다 보면 또 시간이 흐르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좋은 또 날이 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물타기 자리를 휴온스 그룹과 이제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그룹에 대해서 네 가지 종목에 대해서 물타기 자리를 봐드렸습니다. 뭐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